안녕하세요, Motline입니다. 아, 오늘도 무지성 현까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네, 얼마 전에 저희 Motline에서 교수님들을 모시고 그 박병일 씨의 헛소리들에 대한 토론을 좀 했는데요. 아, 그 영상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건 또 뭔 개소리인가 해가지고 찾아보니까 아마도 이거 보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나가고 있는 이 뉴스 기사요. 네, 지난 칠월에 국토부에서 국내외 자동차 제조사들에게 과징금을 부과했는데, 아, 막 다른 수입차 브랜드들은 몇십억, 아, 혹은 막 몇 억씩 과징금을 내고 현대는 백십오만 원만 냈다. 이게 뭐 뉴스 기사가 나왔어요. 안 봐도 비디오야. 이놈의 무지성 현까들은 인터넷 기사를 봐도 이거를 세 줄 이상 읽을 능력도 안 되고 애초에 그럴 의지도 없으니까 그냥 딱 지들 눈에 들어오는 키워드, 우와 십억, 오 백십오만 원, 역시 국토부는 현토부. 분명히 이랬을 거란 말이야. 이거 안 봐도 비디오야. 그냥 눈에 선하게 들어옵니다. 방구석에서 좋아하면서 그랬겠지. 아, 역시 현대가 국토부를 또 매수했네. 어, 분명히 이러면서 또 여기저기 똥글 싸지르고 다니고, 어? 지들끼리 자위하면서 마치 정의의 사도인 양, 네, 그러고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아, 이 무지성 현까들을 위해서 이 과징금이라는 거, 어, 도대체 어떤 프로세스를 통해서 어떻게 정해지는 건지, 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어주세요. 일단 우리나라 자동차 관련된 가장 상위법 뭐가 있을까요? 네, 자동차 관리법이 있습니다. 이 안에는 정말 많은 법조항들이 있는데 이번 국토부의 과징금 부과는 바로 지금 이 자동차 관리법의 제삼십 조 일 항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관리법 삼십 조 일 항을 한번 보면, 아, 모든 자동차 제조 수입사들은 자동차를 자동차 안전 기준에 적합하게 만들어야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자동차 안전 기준이 뭐냐? 네, 바로 이겁니다. 자동차 안전 기준에 관한 규칙, 이것도 다 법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정말 많은 세부적인 내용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아, 뭐 예를 들면 방향지시 등은 어떤 식으로 설치하고 어떤 주기로 점등되어야 하고 밝기는 어느 정도 이상이어야 한다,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또 뭐 최저지상고는 얼마나 되어야 하고 안전벨트는 어떻게 작동해야 된다 등 뭐 이렇게 자동차의 안전과 관련된 가이드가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네, 그게 자동차 안전에 관한 규칙이에요. 아, 이렇게 자동차 관리법 삼십 조 일 항은 아, 차를 만들 때 방금 말씀드린 것들과 같은 자동차를 안전 기준에 충족하게 만들어서 팔아라 라는 내용인데, 이걸 제조사가 어겼을 시에는 어떤 처벌을 받는다 라는 부분은 이제 또 같은 법의 칠십사 조 삼 항에 보면 나와 있죠. 자, 그래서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삼십 조 일 항을 어겼을 시에 자동차 회사가 네, 자동차 매출액의 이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과징금을 네, 부과받게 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뭔가 애매하죠. 아니, 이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아도 되는 거면 뭐 그 안에서 영 점 일 퍼센트든 영 점 영일 퍼센트든 지들 맘대로 하겠다는 거야? 아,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네, 그럴 리가 없습니다. 네, 법이라는 게 그렇게 허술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을 보기 위해서는 이제 또 자동차 관리법 시행령이라고 있어요. 시행령을 봐야 됩니다. 시행령이라는 거는 아, 그냥 말 그대로 자동차 관리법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어떻게 뭐 세부적으로 어, 실무적으로 어떻게 시행해라 라고 좀 세부적으로 나와 있는 자동차 관리법의 사용 설명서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시행령을 한번 볼게요. 십오 조 오 항에 나와 있어요. 자동차 관리법 칠십사 조 이 항부터 사 항까지. 네. 이 규정에 따라 과징금을 부과하는 위반 행위의 종류와 위반 정도에 따른 과징금의 금액은 별표 일의 삼과 같다. 자, 다시 말해서 이 시행령의 별표 일의 삼을 보면 아, 이 과징금을 어, 어떻게 부과해라 이 계산식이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슬슬 좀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데 아, 좀 이 보기 쉽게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좋을까? 응? 자, 그래서 시행령의 별표 일의 삼을 보면 자, 나와 있죠. 과징금 부과 기준. 제조사가 판매한 차량, 수입사가 판매한 차량이 자동차 안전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에 매출액의 백분의 이, 이 퍼센트, 네, 이 퍼센트를 과징금으로 낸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퍼센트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우리나라 법이 살짝 좀 그지 같은 게 있는데 어, 예외 조항이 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잘 봐야 되는데 과징금 부과 기준에 보면 이 회사가 차를 안전 기준에 맞지 않게 팔긴 했는데 조사하기 이전에 조사하기도 이전에 자기들이 어, 자체적으로 알았어. 그래서 자체적으로 발견해서 알아서 시정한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과징금을 오십 퍼센트, 네, 반값으로 할인을 해주겠다. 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한 번의 할인 기회가 한 번 더 있습니다. 문제가 발견되고 나서 문제가 있던 차량들이 시정 조치가 되었느냐, 얼마나 됐느냐, 여기서 또 시정 조치가 잘 이루어졌다면 네, 최대 오십 퍼센트를 한 번 더 할인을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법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과징금을 부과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냥 뭐 국토부가 햄터브라 가지고 꼴리는 대로 부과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이 계산식을 바탕으로 몇 개만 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뉴스 기사에 나와 있는 것들. 아우디 한번 볼게요. 에이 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이고 이거 뭐 사천오백 정도에 팔았을 테니까 세금 빼고 뭐하고 나면은 뭐 사천만 원 정도 실매출액이 잡혔다라고 치고, 아, 이 차를 오백사십육 대 팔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백이십억 정도 되겠죠. 여기서 이 퍼센트 하면 사억 사천만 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잘못된 걸 알아서 발견해서 시정하면 오십 퍼센트. 자, 그러면은 이억 이천만 원. 네, 반 할인 받았죠. 자, 그런데 실제로 낸 과징금이 일억 팔천만 원이에요. 아우디 같은 경우에 아, 아마도 어느 정도는 또 시정 조치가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추가 할인을 좀 받은 게 아닌가, 네, 그렇게 좀 추측이 되고요. 자, 또 다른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오디세이, 네, 후방 카메라가 안 나온답니다. 그래서 이 차도 좀 계산을 해보면, 어, 뭐 세금 빼고 뭐 하면 실매출이 대당 오천만 원 정도 잡혔다고 봤을 때 천칠백오십삼 대를 팔았다니까 팔백팔십억 정도 되고 여기에서 이 퍼센트 하면 십칠억. 그런데 실제 부과받은 과징금이 칠억 오천만 원인 걸 보니까 얘네도 아마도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 벤츠 씨 사십삼 모델 세 대가 전조등 높이가 우리나라 규격이랑 안 맞았대요. 그래서 실매출액 육천만 원 잡으면 일억 팔천만 원이고 여기서 이 퍼센트 하면 삼백육십만 원, 아, 실제로 받은 과징금은 백팔십만 원인데 그러면 오십 퍼센트 한 번만 할인을 받은 걸로 네, 유추해 볼 수 있겠죠. 네, 시정 조치가 안 됐거나 뭐 그런 것 같아요. 자, 재밌는 건 bmw입니다. 엑스 파이브를 비롯해서 총 육천백 대에 대해서 과징금을 부과받았어요. 뭐 평균 칠천만 원만 잡아도 사천삼백억. 네, 이거 이 퍼센트만 하면 팔십육억. 근데 얘네는 과징금을 십억만 낸 거야. 이건 또 뭐, 어? 비엠더블유가 국토부를 매수한 건가? 어떻게 칠십육억을 할인받을 수 있어? 저기 무지성이들, 이거 완전 어? 니들 표현대로라면 이거 비토부 아니냐? 비토부? 어? 자, 이거는 바로 어, 잘 들어요. 이 과징금에 상한선이 있기 때문이에요. 네, 이 안전기준에 관한 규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을 때 상한선이 십억입니다. 이건 혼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혼다 오디세이 오천만 원씩만 잡아도 네, 계기판의 속도 제대로 안 나오는 차가 삼천칠백사십팔 대, 아, 매출액이 천팔백억인데 이 퍼센트 하면 삼십칠억인데 과징금이, 아, 근데 상한선이 십억이라서 이 혼다도 또 십억만 냈죠. 아니 도대체 과징금 때리는데 상한선을 왜 만들어 놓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지금 잘 이해는 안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문제에 백십오만 원만 과징금을 부과받은 현대. 응? 아, 무지성 새끼들이 이게 국토부가 매수당해서 현대한테는 과징금을 백십오만 원만 때린 거라고 말하는 어, 근거가 된, 예, 그 사례죠. 이것도 한번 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쏠라티 화물밴이 한 대당 오천만 원이라고 치면 어, 스물두 대니까 십일억. 여기서 과징금 이 퍼센트 하면 이천이백만 원. 어? 뭐야? 근데 백십오만 원 냈잖아요. 이천이백만 원에서 아무리 할인을 max로 받았다고 쳐도 오십 퍼센트씩 두 번을 할인을 받았다고 해봤자 오백오십만 원인데 어, 어떻게 백십오만 원만 낸 거지? 라는 생각이 들죠. 어, 역시 국토부는 현토부인가? 라는 생각이 막 듭니다. 자, 여러분, 어, 여러분들 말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네. 진짜 국토부가 현토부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아무리 깎아줘도 오백오십만 원인데 백십오만 원만 냈잖아. 어? 그죠? 자, 국토부는 현토부다. 이럴 줄 알았어? 이러면 좋지. 어? 이러면 니들은 또 막 좋다고 어? 막 슈퍼챗 쏘고 막 그러겠지? 아, 자, 쉽게 설명을 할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법이라는 게 계속해서 바뀝니다. 업데이트가 돼요. 어, 그냥 바뀐다기보다는 어, 현실적으로 보다 소비자 친화적이고 서민 친화적으로 업그레이드 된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그렇게 믿고 싶어요. 아, 그런 차원에서 자동차 관련 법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 국토부가 제조사의 과징금을 부과하는 기준은 그 기준, 어느 기준을 언제적 법을 기준으로 부과를 하냐, 아, 이게 좀 중요한데, 차가 소비자에게 출고된 시점의 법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제조사가 차를 맨 처음 출시하면서 해당 차량의 제원을 국토부에 최초 통보, 등록했을 그 시점의 법을 기준으로 부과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 결과 현대가 국토부에 해당 쏠라티 모델의 제원을 통보했을 시점이 이천십육 년 삼월이고, 이번 쏠라티에 대한 과징금은 그 당시에 유효하던 과징금 부과 기준에 따라서 결정을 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육 년 삼월 당시에 자동차관리법에 명시된 과징금 부과 기준을 보면, 네, 국토교통부 장관은 소비자에게 문제가 있는 차를 판 제조사에게 매출액의 천분의 일, 천분의 일, 영 점 일 퍼센트죠. 영 점 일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그 범위 안에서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 천분의 일. 어, 영 점 일 퍼센트, 이게 불과 오 년 전인데 너무 심했죠? 네. 지금 현재는 안전기준을 안 지키고 차 팔았을 때 이 퍼센트 부과하는 과징금을, 어, 불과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영 점 일 퍼센트만 부과했다는 거지. 아, 자, 그러면, 어, 어쨌든 쏠라티 스물두 대의 매출액 대략 십일억이니까 영 점 일 퍼센트는 백십만 원, 아, 나오죠? 네, 기사에서도 보셨다시피 백십오만 원 받았죠. 얼추 비슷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아, 당시에도 그 당시 법을 기준으로 한다 하더라도 영 점 일 퍼센트 과징금에서 네, 반값을 또 할인해주는, 어, <laughs> 이게 좀 이렇게 말하면 웃기지만 프로모션이 있었는데, 할인 프로모션이 있었어요, 그때도. 아, 근데 위에 말씀드린 대로 다른 수입차 사례들은 막 다 오십 퍼센트, 막 오십 퍼센트씩 두 번 할인을 받은 사례들도 있는데, 현대기아는 오히려 할인도 안 받고 그냥 법에 정해진 영 점 일 퍼센트를 그대로 다 낸 거예요. 어? 결국에 혼다나 다른 수입사들은 감경 받을 거 다 받고도 상한선이 있다는 이유로 십억밖에 안 낸 건데, 현대는 오히려 감경 하나도 없이 그대로 다 때려 맞은 거야. 어? 알겠어요? 수입차는 십억. 우와, 역시 국토부는 현토부, 수입차는 십억 때리고, 우와, 현대차는 뭐 백십오만 원 때리고, 이딴 숫자에 꽂혀가지고 무지성으로 까기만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어? 그리고 무식하고 멍청한 걸 떠나서 알아볼 생각, 의지조차 없기 때문에 무지성이라는 말을 듣는 거라는 것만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자, 이렇게 오늘, 어, 무지성 현가들을 위해서 과징금을 부과하는 가이드가 법적으로 정해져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함께 좀 공부를 해봤는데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건 말이죠. 이 무지성이들이 화력이 세요, 또. 어, 할 일이 없거든. 집에 있으니까 화력이 세. 이 무지성이들의 그런 화력이 좀 올바른 방향을 위해서 쓰여지면 정말 우리나라 자동차 문화 발전에 큰 힘이 될 수 있는데 이 다들 엉뚱한 데다가 총질을 해대고 있다는 사실이 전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린 과징금 부과 기준에 보면 제조사나 수입사가 결함을 은폐하거나 축소했을 경우에 이제 상한선 없이 네, 매출액의 삼 퍼센트를 과징금으로 부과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아, 이게 불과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고작 일 퍼센트였어요. 네, 세 배로 늘었죠. 세 배. 그래서 이제 삼 퍼센트입니다. 어, 자, 그래서 올해 이월 이후로 출시되는 모든 차량들은 이제 이 삼 퍼센트 가이드를 따르게 됩니다. 아무래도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가 되면, 예, 제조 수입사들이 결함을 은폐하거나 숨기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굉장히 큰 부담감, 리스크가 생기겠죠. 그렇다면 우리 무지성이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어, 국토부가 현토부라고 근거도 없이 뇌피셜을 퍼뜨리는 게 아니고 제조사나 수입사가 결함을 은폐하고 왜곡하고 있지는 않은지, 해외는 하면서 우리나라는 그냥 또 가만히 있지는 않은지 매의 눈으로 좀 지켜보고, 명확한 사안에 대해서는 국토부에 직접 전화해서 막 따지기도 하고 공론화도 하고 문제에 대해서 보다 좀 투명하게 공개해 달라고 요구도 하고, 네, 그래서 결국에는 바로바로 리콜도 좀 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무지성을 발휘할 때가 언제냐? 어? 뭔가 발견됐다 하면 그냥 막 국토부에 미친 듯이 무지성으로 전화하고 막 찾아가고 막 따지고 막 물어보고 해야 되는 거죠. 그런 거 할 때는 좀 아, 무지성이어도 괜찮다고 봅니다. 현대를 까건 아, 국토부를 까건 뭐든지 잘못된 걸 까는 건 언제나 환영입니다. 네, 두 손 두 발 들고 환영이에요. 그런데 제발 좀 제대로 알고 팩트에 기반해서 깝시다. 어? 이 뭐 C가 C가 탄소인지도 모르고 막 까고 있으면 그거 얼마나 창피한 일이야. 응? 소비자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똑똑해져야 하는데 어, 계속 그렇게 무지성으로 까면 전체 소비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역효과만 납니다. 뭐 당연한 얘기잖아요. 적당히 합시다. 네, 오늘 여기까지.